오늘 영상을 튼 거는 오랜만에 낚시를 하려고 왔어요. 낚시를 하려고 낚시터에 왔습니다. 이곳은 저희 집하고 굉장히 가깝고 대명 낚시터라는 곳이고 밴드에서 오픈을 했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제 앞쪽에 포크레인으로 공사를 진행 중이셔서 이렇게 지나갈 수가 없어요. 바로 앞에가 낚시터인데 이곳은 저도 처음 와보고 낚시터가 있는 건 알았어요. 이쪽 대명 낚시터 자체가 유명합니다. 낚시터에 도착했고 사장님을 뵙고 좀 얘기를 나누고 그 다음에 낚시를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주차장은 굉장히 넓습니다. 네. 자, 여러분 이렇게 대명 낚시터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쭤보니까 다음 주 토요일서부터라고 하시더라고요. 다음 주 토요일서부터 송어 낚시 운영을 하신다고 합니다. 지금 물 안에는 굉장하게 송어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봐도 물 위에도 막 떠 있고, 지금 저렇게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물이 지금 유입되는 곳입니다. 저쪽에도 송어들이 좀 나와 돌아다니는 거 많이 봤고, 좌대 형식이네요. 이쪽은 꼭 필수가, 제가 보기에는 뜰채를 꼭 필수로 가져와야 될 것 같습니다. 뜰채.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저 뒤에가 매점인데, 저기 매점 보이시죠? 여기 살짝 안 들어가 보지 못하고 매우 깔끔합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가 좀 뭐 휴게실 같이 이렇게 돼 있고, 이쪽이 주차장입니다. 굉장히 넓죠? 제 차가 이렇게 있는데 저 끝까지, 네, 저 끝까지가 주차장입니다. 아직 뭐 이렇게 다음 주부터 오픈하신다 그래서 이렇게 주차장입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아, 사장님, 그 송어는 얼만큼 정도?
500kg 넣었어요.
500kg 지금 넣으셨고.
네, 근데 다음 주에 들어서 우리 미국이면 1톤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제가 이상한 건지 그냥 넣으면 나와. 원래 그런 거예요?
네. <laughs>
아니 진짜 느나게 느나. 저기 지금 보이죠? 까만 거.
네네.
여기.
모여있네요, 그쪽에.
저 까만 게 저 고기 보이죠?
어우.
저게 그냥 그냥 물어.
어우.
그러니까 이게 <laughs> 내가 이상한 건지 그냥 던지면 나와.
진짜 던지면 나오더라고.
느나게 느나.
자, 오늘 지금 대명 낚시터에서 이제 나왔습니다. 나오고 이제 집으로 가고 있는데, 오늘 사실 낚시를 하러 갔어요. 오픈한 줄 알고 낚시를 하러 갔는데 아직 오픈을 한 게 아니라 다음 주 토요일 날 오픈을 하신다고 합니다. 올해 처음으로 오픈하는 송어 낚시터고, 대명 낚시터입니다. 네, 대명 낚시터고, 송어 방류 많이 한 것 같아요. 아까 사장님 낚시하는 것도 보고 제가 낚시도 한 두 번 던져봤는데 바로 뭐 녀석들이 나올 정도로 그렇게 활성도도 좋고 아주 낚시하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오픈하기 전에 더 많은 양의 송어를 방류하신다고 해요. 아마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도 아마 여기 오셔서 낚시를 하시면은 굉장히 손맛, 아마 팔이 후덜거릴 정도로 많은 양의 송어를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채비, 어떤 채비를 금지 채비가 될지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확답을 주시진 않으셨어요. 그래서 뭐 스푼 이런 거는 다 됩니다. 네, 기본 뭐 송어 스푼 이런 거는 다 가능하고, 이제 거기에 어떤 게 부수적으로 조금 채비 제한이 들어갈 수도 있고 채비 제한이 없을 수도 있다 라는 거 꼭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마 오시기 전에 한번 전화통화 사장님과 하시고 뭐 채비 제한이 있는지 요거는 정확하게 한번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장님과 사모님이 정말로 친절하세요. 정말로 친절하시고, 그리고 뭐 매점이나 아까 말했듯이 매점이나 이런 곳은 굉장히 깔끔합니다. 다른 뭐 낚시터에 비해서 굉장히 깔끔하고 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한번 다음 주 토요일 날 한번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키드맨이었습니다.